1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우리 파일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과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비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1장에서는. 그래서 1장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것도 결국 파일과 데이터베이스를 서로 비교하는 거, 이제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공부하시는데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시스템, 그러니까 DBMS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그 다음으로 좀 이제 다뤄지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하나 중요한 것이 스키마라고 하는 개념이고, 이건 이제 3단계, 스키마가 3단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나중에 이제 우리 수업에 자세히 하겠지만, 그래서 뭐 외부 스키마, 그다음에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 이런 3단계 스키마에 대해서 다뤄지는 곳이 파트 1, 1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이제 다뤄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중점적으로 여러분이 학습을 하시면 1장은 한 문제 정도 나오는데 이 부분은 어렵지 않게 이제 맞춰야 되는 거예요. 틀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2장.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이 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곳이 1장이라면 2장에서는 데이터베이스를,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가 어떻게 이제 운영체제 관점에서, OS 관점에서 어떻게 저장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파트 2예요. 파트 2. 파트 2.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어떤 방법으로 저장을 할 것인지, 그래서 뭐 가장 뭐 많이 나오는 것이 그리고 B-tree, 그다음에 뭐 B star tree, 뭐 B plus tree, 이게 다 이제 인덱스 구조예요. 인덱스 구조. 그래서 인덱스 구조에 대한 개념이 주로 다뤄지는 곳이 2장에서 어떻게 저장되고 관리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들이 이제 인덱스 구조가 아닌 hashing이라고 하는 건 직접 파일인 거예요. 우리가 데이터를 접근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면 순차 구조가 있고 인덱스 구조가 있고 hashing 구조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에 대해서 각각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파트 2에서 주로 다뤄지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들도 주로 이제 이런 인덱스에 대한 개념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거기에 이제 hashing에 대한 개념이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출제가 되고 있죠. 그럼 여기는 몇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는지를 보니까 보통 뭐 두 문제에서 많이 나오면 뭐 두 문제, 세 문제, 어떤 경우에는 다섯 문제까지도 한 파트에서 출제가 되는. 그 말은 뭐냐면 아주 중요한 이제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출제되는 그 비중이 되게 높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은 좀 가볍게 공부해도 되지만 중요하게 이렇게 여겨지는 파트들은 깊이 있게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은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가 어떻게 이제 운영체제 관점에서 저장되고 관리되는지, 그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인덱스라든가 hashing이라든가 기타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RAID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R-tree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제 블럭, 뭐 blocking 뭐 팩터, 이런 이제 블럭 수 구하는 거, 이러한 개념들이 주로 다뤄지는 곳이 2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장이 아주 이제 중요한 이제 영역이다라고 하는 거고, 3장은 이제 3장은 데이터베이스 설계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거의 뭐 시험 비중이 거의 없어요. 시험 비중이 나와도 아주 기본적인 수준에서 뭐 순서 정도 물어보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보시면 아시겠죠? 3장의 그 출제 빈도 알람표를 보시면 하나도 없잖아, 숫자가. 그죠? 0%라고 써 있잖아요. 2018년도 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그 수준 역시 이제 아주 기본적인 수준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이제 이게 이제 어려운 고비를 하나 넘겼잖아요. 그렇죠? 어려운 고비 하나 넘었으니까 좀 쉬어가는 이런 이제 파트가 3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4장에서 다뤄지는 내용은 이제 데이터 모델링에 대한 부분이 4장이에요. 4장. 그래서 마찬가지로 4장도 그닥 비중이 크지 않아요. 그죠? 그 출제빈 알람표를 보시면 최근 뭐 2013년, 14년, 그다음에 17년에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2015년, 16년, 18년, 19년에 출제가 되지 않았죠. 그죠? 그러니까 출제 비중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지 않은 출제 비중은 뭐 한 문제 정도 출제되거나 출제되지 않거나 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출제 비중은 매우 낮은 그런 이제 영역이 4장의 데이터 모델링이라고 하는 거고, 그나마 여기서 이제 출제가 된다고 하면 우리가 ER 다이어그램에 대한 개념과 특히 이제 요거에서 확장 ER 모델이라고 하는 개념. 요 개념이 그나마 출제가 된다면 요 부분이 좀 출제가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확장 ER 모델이라고 하면 우리가 상속이라고 하는 super class와 이제 뭐 super class와 sub class 간의 그것도 상속의 개념이 이제 이걸 가지고 뭐 이제 오버랩 할 거냐 아니면은 이제 뭐 disjoint에서 오버랩하지 않을 거냐 뭐 이런 개념들을 다뤄지는 것이 4장에서 그나마 이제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를 좀 이제 아시면 되겠죠. 3장, 4장은 조금 이제 이렇게 편하게 여러분이 하셔도 되는 이제 그런 이제 파트고, 5장은